바람이 멈췄으니 또 다른 바람을 일으켜야지. 백성들의 힘을 이용할 수밖에 없어. 자는 이 밀지의 내용을 백성들이 자주 다니는 한양도성 길목 각지에 붙이시게. 하늘을 펼쳐라. 어둑신이 오셨다. 무능한 임금과 간악한 삼정승이 공모해 기축사화를 벌였다. 문을 열어라. 귀신님들 납신다. 죄 없는 동인들을 길상봉으로 몰아 고신하고 죽였다. 신명을 바쳐라. 도깨비들 보신다. 풍악을 울려라. 도깨비들 춤춘다. 사람 같지 않은 자들 저 높은 곳에 앉아있다. 사람이 사람 같지 않다네. 사람이 사람 같지 않다네. 사람이 사람 같지 않다네. 자 보아라. 누가 죄인이랴. 죄인들의 탈을 벗겨.
이것이 바로 밀지의 정체였나? 추악한 인간의 본 모습이었나?
이것이 어찌 세상에 나왔는가? 삼정승의 밀지 누구의 것인가?
진정 그랬던 것인가? 아버지가 그랬던 것인가? 그럴 리가 없다. 그러면 아니 되었다.
밀지를 퍼뜨리는 자들을 잡아라! 헛소문을 퍼뜨리는 자들을 쫓아라!
계획대로 백성들이 움직이기 시작했네. 서두르시게.
이 사태를 진정시키려면 기축사와 관련된 자들이 죄를 뉘우치고 벌을 받아야 합니다. 경찰지만 있다며!
조정을 가득 채운 저 뱀들은 만백성을 울리는 역적이니라. 적들이 곳간을 채워갈 때 만백성은 피눈물을 흘렸노라. 임금을 능멸하는 자,
백성을 선동하는 자,
바울을 반복하는 자, 시대 앞에 적이
나라의
적들 잡아라.
자꾸만 백성 중 절반은 노비요. 노비는 사람 취급을 못 받으니 이 땅의 절반은 사람이 아니다. 양반은 동인 서인으로 나뉘어 서로를 사람 취급하지 아니하니 양반 중 절반은 사람이 아니다. 대체 우리 중 누가 사람인가? 사람답게 살고 싶은 자들은 이 탈을 쓰고 나를 따르라. 다들 사람답게 살고 싶지 아니한가?
사람이 사랑하지 않다네. 사람이 사랑하지 않다네. 사람이 사랑하지 않다네.
형님, 관군들의 진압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백성들이 여러 다쳤습니다. 어쩔 수 없네. 계속 나아가시게. 형님, 형님!
누가 죄인이냐? 죄인들의 탈을 벗겨라.